20대 남성, 익명의 가면 뒤에 숨어 비난하고 혐오하고 냉소하는 이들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스포츠와 약간의 게임 등 건전하게 생활하는 남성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 도를 넘는 성적 대상화, 혐오와 비난으로 가득 찬 인터넷 커뮤니티로 하루를 보낼 수밖에 없는 남성들도 있습니다. 20대 남성의 문화는 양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12.3 내란 사태는 우리에게 교훈을 남겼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보고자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진지한 경청과 토론이 아닌 냉소로 응대했던 그들의 세태가 얼마나 그릇된 것이었는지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익명의 가면 뒤에 숨어 상대를 비난하고 혐오를 배설하는 이들을 내버려둔 것이 얼마나 그릇된 것이었는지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20대 남성은 더 나은 세상의 진심이기 위해서 성별 이외의 다른 사회적 모순에 힘들어 봐야만 하고 동성 친구들 사이에서 혐오와 비관주의, 냉소에 빠지지 않기 위해 허우적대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어느새 비관과 혐오에 빠져들고 맙니다. 몸은 20대 남성이 돼 문화적으로는 20대 남성이 아니기 위해 몸부림쳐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탄핵 이후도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서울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 지쳐가고 이곳 대구는 상가고 사람이고 재답이어 다들 지쳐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갖가지 이유로 좌절과 불안 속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탄핵에서 멈추지 말고 계엄 이전부터 산적해 있던 수많은 문제 해결에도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세상에 진심이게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더 많은 20대 남성들이 비관과 냉소를 뚫고 더 나은 세상을 긍정적인 태도로 함께 고민하고 다른 사람의 주장을 좀 더 숙고해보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행동에 적극적으로 나서게 만들고 싶습니다. 혐오와 냉소와 비관이 아니라 낙관과 희망을 가득 담은 행동이 이 세상을 이끄는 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